프랑스 국민들의 돈줄이 갑자기 줄어들고 유명 자동차 회사 르노가 충격적인 소식을 발표했습니다. 퇴직자들의 세금 혜택마저 바뀐다는데 프랑스 경제에 과연 무슨 일이 생기고 있는 걸까요? 지금부터 프랑스 국민들이 구글 트렌드 경제 분야에서 가장 많이 찾아본 뉴스들을 통해 그 숨겨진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프랑스 국민저축 리브레A 금리가 8월 1일부터 1.7%로 인하됩니다. 인플레이션 둔화로 월 이자가 줄어들어 재테크에 더 신중해야 할 상황입니다. 두 번째, 르노의 수익 경고입니다. 2025년 실적 전망 하향으로 주가가 15.5% 급락했는데요. 판매 부진과 시장 침체가 원인이며 이는 유럽 자동차 산업의 어려움을 시사합니다. 세 번째, 프랑스 퇴직자 소득세 공제 방식이 2026년부터 바뀝니다. 자동 10% 공제 대신 연간 2, 0유로 정액 공제인데요. 정부는 이를 사회 정의적 조치로 설명했습니다. 마지막, 클럽 메드를 20년 이끈 앙리 지스카르 데스탱 회장이 중국 소유주 푸싱과의 갈등 끝에 해임되었습니다. 파리 증시 재상장을 원했지만 푸싱이 거부해 해임된 건데요. 해외 자본 소유 기업의 경영권 문제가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 소식들은 프랑스 경제와 사회 전반의 변화의 물결을 보여줍니다. 개인 재테크, 기업 적응, 정부 재정정책 등 복합 과제들을 프랑스 사회가 어떻게 헤쳐나갈지 주목됩니다. 다음 소식으로 만나요. 감사합니다.